자, 참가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 레인에서는 경북체고 어, 선수단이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오 레인에서는 덕계고등학교 선수들이 경기를 치릅니다. 육 레인 소래고등학교 선수단이 나왔습니다. 서울체육고등학교는 칠 레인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뒤쪽에 우성혁 선수의 모습이 잠깐 어, 카메라에 보였습니다.
네. 제가 왜 앞서 그렇게 말씀드린 것 했더니 남자 고등학교를 제가 <laughs> 착각을 하고 이렇게 네, 써놨네요.
네. 아, 공학학교다 보니까 네.
네. 여자 고등학교는 지금 올해인의 덕계고등학교가 올해 삼 연속 금메달입니다.
네. 네.
그리고 경북체육고등학교가 케이비에스의 은메달이고요.
네.
서울체육고등학교가 춘계 중고대 은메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주자부터 이제 출발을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릴레이 U 이십팔 여자부 결승전. 자, 먼저 일 주자가 뛰고 있습니다.
아, 덕계고등학교 일 주자 잘 뛰죠.
네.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흡이 중요해요. 자, 덕계고등학교 두 번째 주자.
자, 지금 덕계고등학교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자, 김예림 선수가 덕계고등학교 두 번째 주자인데 덕계고가 현재 일 위입니다.
네, 현재 자, 세 번째 주자에게 주어지죠.
네. 자, 세 번째 주자로 연결되고 있는 가운데 자, 덕계고등학교는 한서진 선수. 자, 이제 네 번째 주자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최윤경이죠.
네, 덕계고의 앵커는 최윤경. 자, 그리고 사 레인 경북체고 빠릅니다.
그리고 경북체육고등학교. 자, 최윤경, 네, 신가영.
자, 신가영 선수인데요. 자, 최윤경 빠릅니다. 최윤경 덕계고등학교. 자, 금메달 덕계고등학교가 차지를 합니다.
자, 은메달은 경북체육고등학교, 동메달은 서울체육고등학교 차지하는데, 덕계고등학교는 올해 릴레이 대회를 사백 미터 릴레이를 삭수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덕계고등학교가 계속해서 좋은 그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네요.
네, 춘종별 선수권 대회가 첫 대회였었죠.
네.
그 대회 금메달을 시작으로 춘계 중고대, 케이비에스 대회, 그리고 이렇게 선수권 대회까지 네 개 대회를 모두 삭수를 하고 있는 올해 덕계고등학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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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금메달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네.
자, 덕계고등학교 금메달, 경북체고가 은메달, 서울체고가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자, 세 번째 주자하고 바턴이 조금 안 맞았죠.
네.
속력을 그대로 이어줘야 되는데 좀 주춤하면서 받았는데, 그러면서도 올해 시즌 기록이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종전 기록은 덕계고등학교 사십팔 초 구칠인데 사십팔 초 팔팔로 네, 기록을 단축하면서 어, 금메달을 사 연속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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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경북체육고등학교 신가영 선수가 네, 죽어라고 쫓아갔지만은 네, 은메달에 머물고 말았죠.
네. <laughs> 네.
그러면 경북체육고등학교는 어, 올해 은메달만 두 개입니다.
네. 자, 금메달의 주인공 덕계고등학교 마지막 앵커 최윤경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니어 여자부 사백 미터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